다음 그림과 같이 상단의 각 지점에서 출발하여 선을 따라 내려가다가 옆으로 그어진 선을 만나면 그 선을 따라 이동하는 사다리 타기 놀이판이 있다. 이 놀이판을 따라 내려가면서 차례대로 계산한 결과를 A, B, C라 하자. 그래서 A는 이분의 삼 엑스일 때 이 A가 이분의 삼 엑스가 될 때 다항식 비씨에 대하여 B 플러스 C를 계산하시오 라고 했어요. 자, 먼저 이렇게 보면 이 곱하기 네모가 있어요. 그래서 곱하기 네모에서 네모를 알아야 계산이 되니까 일단 네모를 한번 알아봅시다. 사다리 타기는 위에서 이렇게 내려와도 되지만 밑에서 올라가도 되죠. 그래서 밑에서 올라가면서 이 네모가 어, 계산이 되는 걸 봐야 되죠. 그래서 한번 올라가 봅시다. A에서 반대로 이렇게 올라가면 돼요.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계산을 하면 되겠다. 자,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. 육 엑스 세제곱 y. 자, 이런 계산할 때 주의할 거. 좀 천천히 하세요. 천천히. 한 번 계산 틀리면 계속 꼬입니다. 그래서 천천히 하지만 한 방에 끝내야 된다. 그래서 엑스와이, 그 다음에 곱하기 네모가 되죠. 는 이분의 삼 엑스. 됐죠? 자, 이 계산을 합니다. 그러면 요거부터 먼저 계산을 하면 엑스와이로 나누게 되면 육 엑스 제곱이 되고 곱하기 네모는 이분의 삼 엑스. 곱한 거니까 나누면 되겠죠. 그래서 네모는 이분의 삼 엑스에 곱하기 나누기 육 엑스 제곱이니까 곱하기 육 엑스 제곱분의 일 하면 되겠어요. 자, 약분합니다. 삼, 이 되고 x 약분하면 x 하나 남겠네. 그래서 사 엑스분의 일 됩니다. 이제 네모를 구했죠. 자, 그 다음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하면 되겠지. 갑니다. 그래서 나누기 사 와이 제곱 나누기 엑스와이 이렇게 가서 이거는 B 계산이네요. 그래서 B 계산을 해봅시다. 자, B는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 와이 제곱 더하기 사 엑스 와이 세제곱 나누기 사 와이 제곱. 나누기니까 곱셈으로 바로 고칩시다. 곱하기 사 와이 제곱분의 일. 다음 나누기 엑스와이가 되죠. 이것도 마찬가지로 곱셈으로 고치면 엑스와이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엑스제곱 와이가 됩니다. 음, 먼저 이렇게 분배 법칙으로 계산하는 것보다 여기를 먼저 계산하는 게 낫겠죠. 곱셈에서는 결합 법칙 성립하니까. 그래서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 와이 제곱 더하기 사 엑스와이 세제곱에다가 이거 계산합니다. 곱하기, 일단 부호는 마이너스예요. 분모에 사 하나 남겠고요. x는 어, 여기 약분하면 분자에 한 개 남겠네. 일단 y 약분하면 y제곱이 남겠네요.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럼 한 개씩 계산합니다. 이렇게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부호는 플러스, 약분합니다. 약분하면 여기가 이 되겠고, 그 다음에 x는 세제곱 되겠죠. 그래서 이 엑스 세제곱, 그 다음 y는 약분하면 없어지겠죠. 사하고는 약분했고요. 그래서 이 엑스 세제곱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랑 계산합시다. 계산하게 되면 부호는 마이너스 되겠고요. 사, 사 약분되고 y가 여기 한 개 남겠네. x가 두 개니까 x제곱 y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b 계산 다 끝났습니다. 이제 c 계산해야 되죠. c는 쭉 없애고 갑시다. 여기 할 차례였죠. 그래서 이렇게 가게 되면 이제 네모를 계산해야 된다. 어, 이거는 아, 두 번째죠. 예. 이렇게 가면 되네요. 이렇게 와서 C로 오면 된다. 자, C 계산합니다. 십육 엑스 제곱 y 마이너스 삼십이 엑스와이 제곱 네, 나누기 사 와이 제곱이니까 곱하기 사 와이 제곱분의 일. 그다음 곱하기 네모인데 네모는 사 엑스 분의 일이라 그랬고요. 그 다음에 곱하기 마이너스 x제곱 y가 되겠다.
이것도 마찬가지. 여기 먼저 계산하고 합시다. 십육 엑스 제곱 y 마이너스 삼십이 엑스와이 제곱. 아, 계산 힘듭니다. 그래서 곱하기 마이너스죠. 전체 부호는. 그 다음에 분모에 십육이 됩니다. 요거 계산 다 했고요. 그 다음에 x가 분모에 하나 있고 분자에 두 개 있으니까 한 개 남겠죠. x. 그 다음 y는 약분하면 분자에 한 개 남겠네. 그래서 마이너스 십육 와이분의 x 이렇게 되겠네요. 음. 자, 한 개씩 계산합니다. 이렇게 계산하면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십육, 십육 약분이 되죠. 약분이 된다. 이렇게 되고 y도 약분이 되고요. x는 세제곱이 됩니까? 예, 그래서 x 세제곱 됐고, 그 다음에 여기랑 계산합니다. 부호는 플러스 되겠고요. 약분하면 이, y가 하나 남죠. 여기 하나 남는다. x제곱이 되죠. 그래서 이 엑스제곱 y가 되겠네요. 뭐 구하라 그랬습니까? 여기 b와 c 더한 거 하라 그랬죠. 그래서 b 플러스 c는 바로 하죠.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이니까 x 세제곱이 되고, 마이너스 x제곱 y 플러스 이 엑스제곱 y니까 플러스 x제곱 y가 됩니다. 자, 이런 계산할 때 천천히 또박또박, 부호라도 하나 틀리면 전체 계산 다 틀어지니까 천천히 한 개씩 확인하면서 정확하게 계산하는 것, 그것이 핵심입니다.